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뜻과 꿈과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참으로 기이하고 영롱한 꿈 한 편을 꾸었어요. 하도 그것이 기이하고 영롱해서 저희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제가 꿈에 어느 절경의 해변가에 갔어요. 파도가 쳐오고 흰 모래사장이 있는데 그 뒤편에는 바위가 깎아지른 듯이 평풍을 치고 있었어요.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올라갈 수 없는 그런 험한 바위 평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바위 벽을 이용해서 아주 아름다운 호텔 건물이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오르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내 생각에 그곳에 그러한 호텔을 지을 수가 없는데 깎아지른 듯한 그런 바위를 의지하고서 호텔 건물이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그래서 아직 미완성이 된 그 호텔 건물 벽을 타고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널찍한 홀에 들어갔는데 그 호텔을 짓는 주인이 한 칠십 세 가까운 키가 중년쯤 되는 노인이었습니다. 머리도 백발이고 흰 수염이 있는 어른이 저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꿈속에서 말했습니다. 참 거대한 공사를 하십니다. 정말로 훌륭하군요. 너무나 여기 경치가 좋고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나를 가만히 보더니, 조 목사, 오늘날의 세계의 문제가 뭔지 압니까? 사람들은 무조건 하고 게으르고 꿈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할 수 없다, 못한다, 안 된다고 말하면서 꿈을 갖지 않습니다. 사람이 꿈과 환상을 잃어버리면 그는 살았다나 죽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내 나이 이제 칠순에 가깝지만은 내가 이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난공사를 하는 것은 꿈을 잃어버린 젊은 세대에 꿈만 가지면 아무리 나이 먹은 노인이라도 위대한 일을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모범적으로 보여주려고 제가 이곳에 이 호텔을 짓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가만히 바라보시면 꿈을 가지세요. 꿈과 환상을 잃어버리면 개인도 사회도 나라도 망합니다. 그리고 잠을 번뜩 깼습니다. 참으로 기이한 꿈이었습니다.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사라지지 않는 위대한 설교의 말씀을 꿈속에서 그 노인이 해주었습니다. 나는 꿈에서 깨어나서 말했습니다. 그렇다. 불가능에 도전하는 꿈과 환상을 잊어버리면 그 사람은 살았다 하나 죽은 것이다.
불가능은 꿈과 환상이 없을 때 불가능으로 남아있지. 꿈과 환상을 가진 사람에게는 오늘날 또 하나님께서 불가능을 제껴버리고 그 꿈을 이룬다는 것을 계시로 보여준 것이다. 이러한 저희 마음속에 깊은 감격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꿈과 환상을 가지고 위대한 창조적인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첫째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 사회, 국가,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원 불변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극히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큰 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서 우리가 꿈과 환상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쉬운가요? 하나님의 뜻 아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실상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결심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직관적인 깨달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뜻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갑자기 직관적으로 마음속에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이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하는 것이 마음속에 알려집니다. 누가 가르쳐 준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파도치듯이 하나님의 성령이 직관적으로 지식을 가지고 와서 깨닫게 해줄 때가 대단히 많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은 마음의 뜨거운 소원을 통하여 알려줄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간절히 엎드려 기도할 때 마음속에 구름 기둥과 불기둥 같은 뜨거운 소원이 솟아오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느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불같은 소원이 일어나고 기도하면 할수록 이 소원은 사라지지 아니하고 더욱더욱 화강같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 소원을 통하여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꿈이나 환상이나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가 오후 기도 시간에 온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천사가 나타나서 너는 욥바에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는 사람을 청하라. 그가 네게 구원의 도리를 알려줄 것이다. 이것은 바로 환상을 통해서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베드로 역시 식사 전에 그가 다락에 올라가서 기도하는데 하늘에서 큰 보자기가 내려왔는데 그 보자기 속에 보니까 여러 가지 불결한 짐승이 있는지라. 그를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일어나서 잡아 먹어라. 하나님이여, 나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불결한 것은 먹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한 것을 불결하다고 하지 말라. 그리고 그 보자기가 하늘로 올라갔다가 또다시 내려와서 똑같이 반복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고 기다리고 있을 때 고넬료의 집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문 밖에서 놀면서 이 집에 베드로를 한 사람이 있느냐 하고 찾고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불결하다고 하지 말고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는 계시와 뜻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시나 묵시나 환상이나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성경 호세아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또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미움을 통해서 이끌 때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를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사람의 줄, 사랑의 줄을 통해서 나를 이끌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혀 내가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서 내가 갈 길로 이끌어줄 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길도 막히고 저 길도 막히고 뒷길도 막히고 오직 길이 한 길만 튀어시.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말합니다. 이 길로 가라. 다른 데 갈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갈 길을 밝히 보여줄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 혼자 살지 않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크고 작은 일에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여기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때 우리의 기도를 듣고 구원의 날에 우리를 도왔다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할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틀림없음을 확인하고 그러고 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손을 잡고 출발할 때 그것은 어떠한 난관과 역경에 있어도 승리하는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들은 가슴 속에 하나님의 꿈을 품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꿈이 없는 백성하고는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되었을 때 그를 불러서 그 마음속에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꿈이 심어지기 전에는 아브라함은 하나의 늙은 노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이제 인생이 다 끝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이 꿈을 심어주니까 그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도구가 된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 얼마나 놀라운 꿈입니까? 노인된 아브라함의 가슴 속에 피가 끓어올랐습니다. 뜨거운 피가 온 그 혈맥을 통하여 전신을 흥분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셨습니다. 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가슴 속에 꿈을 심어주고 그 꿈이 불타는 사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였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낼 때 하나님은 그냥 정치적으로 나가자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자. 여러분, 인간이 발명한 언어 중에 이처럼 위대하고 아름다운 언어는 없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어마어마한 축복의 땅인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자고 할 때 그 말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슴을 울렁울렁하게 만들었습니다. 심장이 뛰게 했습니다. 흥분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모두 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말미암아 흥분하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가슴 속에 꿈과 환상을 심어주었습니다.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흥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꿈과 환상이란 뭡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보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른다고 말한 것입니다. 꿈과 환상이란 현실이 아닙니다. 현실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괴롭고 삭막할지라도 꿈과 환상은 미래에 대한 일인 것입니다. 장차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해주실 것을 현실적으로 마음속에 받아들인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하나님이 이와 같은 약속을 주셨으니 이것이 이미 내 마음속에 이루어진 모습을 밝히 바라보는 것이 꿈과 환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꿈은 소망과 정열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꿈과 환상이 있으면 이것은 나이도 초월하고 환경도 초월하게 되는 것입니다. 꿈과 환상이 마음속에 주어지면 뜨거운 정열이 마음속에 일어납니다. 뜨거운 소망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을 향한 힘찬 발돋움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창조적인 모든 지성이 마음속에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꿈을 가질 때야 비로소 꿈은 삶의 목표를 주고 전력을 기울이게 하는 것입니다. 목표도 방향도 없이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가는 사람은 벌써 버림받은 사람이요 죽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꿈이 마음속에 생기면 그 마음속에 내일에 대한 목표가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전력을 기울여 거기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물질과 모든 노력을 그 꿈을 향해서 쏟아부어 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힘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꿈은 내일을 산출하는 근원적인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꿈이 없는 사람은 내일을 잃어버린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는 현재 꿈을 제게 보여주시면 저는 여러분의 내일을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늘 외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말합니다. Show me your dream. I will show your future. 나에게 당신의 꿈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나는 당신의 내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는 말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꿈이 없는 젊은이는 내일이 없고, 꿈이 없는 가족도 내일이 없고, 꿈이 없는 중년다 노년도 내일이 없습니다. 내일이 없는 사람은 지금 살았다나 이미 죽은 사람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크고 작은 영영한 꿈으로 가슴 속에 가득 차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의 눈동자를 들여다볼 때 여러분의 현실의 절망을 보지 아니하고 내일의 찬란한 꿈이 여러분 마음속에 심어진 것을 여러분의 눈의 창문을 통해서 들여다볼 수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도 꿈을 이룬 사람은 벌써 늙어서 이미 장래 지내야 될 사람인 것입니다. 아무리 나이 늙은 사람이라도 그 마음속에 꿈이 있으면 그 사람은 나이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젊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새로운 삶과 새로운 창조가 넘쳐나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들은 꿈을 가졌었으면 그 다음에는 믿고 행하는 담대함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현실은 언제나 상반됩니다. 현실은 타산적이고 이성적이며 손익 계산이 분명하고 감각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현실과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기 때문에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없어도 꿈이 이룰 줄 믿고 현실을 타개하고 일어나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은 사람은 꿈을 성취할 수 있는 믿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아무리 어렵더라도 하나님을 계산에 넣는 사람은 꿈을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 나가서 말씀을 증거하고 난 다음에 저녁이 되매 오천 명의 남자와 기만 명의 부녀자들이 배가 고파서 더 걷지 못하고 집에 돌아갈 수 없어 풀밭에 드러누웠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가운데 빌립을 보고 말했습니다. 빌립아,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빌립은 현실주의자였습니다. 그러므로 빌립은 현실을 바라볼 때 타산적이고 이성적이며 분명한 손익 계산을 했습니다. 그는 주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조금씩 먹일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에 대한 돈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 돈도 없습니다. 떡 살 곳도 없습니다. 날이 저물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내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현실적인 타산적인 대답입니다. 그러나 그 제자 중에 한 사람 안드레는 그 현실을 바라보고 절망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현실 가운데 예수님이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광야만 바라보지 않고 광야 속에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광야와 같을지라도 광야만 보면은 절망하지만은 광야에 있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빌립은 광야에 있는 예수님을 계산에 넣지 않았으나 안드레는 예수님을 계산에 넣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무엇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나면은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가 기적을 베풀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군중 가운데 나가서 어린아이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라는 적은 음식을 구해서 예수님 앞에 나갔습니다. 그는 떡 플러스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가지고 나서 주여, 이 많은 군중에게 이 다섯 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은 주님이 하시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은 예수님을 계산에 넣지 아니한 빌립은 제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계산에 넣은 안드레를 청했습니다. 그 손에 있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받아서 주님이 축사했습니다. 그러자 광야는 잔치상으로 변하고 말한 것입니다. 얼마든지 떡이 넘쳐났습니다. 얼마든지 생선이 넘쳐났습니다. 그들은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거두니까 열두 바구니가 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불가능은 가능케 되며 절망은 소망으로 변화되며 가난은 풍부와 부여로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은 현실을 바라보게 될 때 오직 타산적이고 이성적이며 손익 계산적이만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현실을 뛰어넘어 오늘날의 사회 가운데 들어와 계시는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위대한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을 계산에 넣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나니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을 하는데 어찌 불가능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초인적 기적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물으로 베드로가 어떻게 걷습니까? 그러나 칠월까지 어두운 밤에 흉흉한 파도가 치는 곳에 주님께서 물으로 걸어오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주시어든 나로 물으로 걸어오게 하소서. 주님이 오라 했습니다. 그는 밤바다와 흉흉한 바다만 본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는 흉흉한 파도와 바람과 밤바다만 계산에 넣었더라면 절대 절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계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을 계산에 넣으니까 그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에 서서 그는 물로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흉흉한 바람도 그 무서운 파도도 그를 빠뜨리지 못했습니다. 왜냐? 그는 예수님을 계산에 넣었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 가운데 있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이 자리에 같이 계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의 뜻을 알고 꿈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간다면 오늘날도 주의 위대한 창조적인 기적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넷째로 여러분은 입술의 말로서 담대하게 믿음을 시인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말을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파탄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요사이 야당의 모모 국회의원들이 김일성에게 조문 가지고 말했다가 온 국민들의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어리석은 말을 입 밖으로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동족 삼백여만을 죽이고 남북한 합쳐서 일천여만의 사람들을 이산가족이 되게 하고 칼기를 폭파해서 수많은 노동자를 죽이고 아웅산 사건을 일으킨 전쟁의 원흉인 김일성을 조의하자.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일인 것입니까? 이것은 양심상 도의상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전쟁의 결과로 상처 입은 수많은 가족들이 한국에 있고 그 전쟁 미망인과 고아들이 있는데 육이오 때 전상을 입은 사람들이 보훈병원에서 지금도 사십 년 동안 치료받고 있는데 그들 앞에 추호도 동정과 사랑과 민족적인 애정도 없이 그래 전쟁 원흉에 가서 조의를 표하다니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망발인 것입니다.
인륜과 도의를 저버린 사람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정치인이 있고 이러한 학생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 국민에서 수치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그 말로 말미암아 두고두고 그들은 지탄을 받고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입술의 말이란 여러분 인간의 인격을 나타내는 것이고 인간의 현재와 미래를 형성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말씀 한마디로 빛이 생기고 궁창이 생기고 육지가 생겨나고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겨나고 새들과 물고기와 짐승이 생겨난 것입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고 예수님의 사역도 보면은 예수님은 말씀으로 죄인을 사하시고 말씀으로 병을 고치시고 말씀함에 귀신이 쫓겨나가십니다. 말씀함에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말씀함에 파도가 잠잠해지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심에 죽은 자가 살아나셨습니다. 말씀은 운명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힘을 그 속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의식이나 형식을 통하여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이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술의 시인이 있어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신념이 구체화되는 것입니다. 입술의 시인이 있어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상이 구체화되는 것입니다. 말이 없으면 모든 것은 창조적인 형태를 입고 나오지 못합니다. 말을 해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상이나 믿음이 형체를 입고 창조적인 힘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우리 가운데 있는 믿음이나 사상을 강하고 담대하게 입술로 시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십구 세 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사 절 육 절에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이제 우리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라. 구십구 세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한 새로운 생각을 넣어주었습니다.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된다. 새로운 믿음을 넣어주었습니다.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된다. 새로운 생각, 새로운 믿음을 넣어주었지만은 그러나 그것 자체로만 안 됩니다. 너는 이제는 이것을 입술로 시인하라. 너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요 아브라함이다. 열국의 아비다. 그리고는 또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그 이름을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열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그러므로 너희 아내도 이제는 열국의 어미인 사라지 사래가 아니다. 그래서 아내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하라. 어린애기를 못 낳는 성녀가 아니다. 어린애기를 낳는 여자다. 그러므로 사래가 아니라 사라다. 아브라함과 사, 사래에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믿음을 넣어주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열국의 아버지와 열국의 어머니라는 이름을 넣어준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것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심중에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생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께 고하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정녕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엎드려서 웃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 날 웃기시네. 그러지 말고 첩에게 난 이스마엘이나 살아있으면 좋겠습니다. 그처럼 그 마음속에 믿을 수 없는 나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입술의 고백을 갖게 합니다. 새로운 사상과 새로운 믿음은 그의 나이나 환경을 정복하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백성들에게 한 사상을 넣어주고 신념을 넣어주면 어떠한 역경도 극복할 수 있는 위대한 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의 지도자가 한국을 올바르게 이끌려면 한국 국민들에게 꿈과 환상을 심어주고 살아갈 수 있다는 용기와 사상과 믿음과 언어를 가르쳐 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새로운 운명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 살이 된 아브라함, 구십 살이 된 사라에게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될 수 있다는 생각과 믿음을 넣어주고 이것을 입술로 고백하라. 이것을 입술로 고백하라. 그래서 그들이 입술로 그를 고백하자 그대로 아들 이삭을 낳게 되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인간적인 차원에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꿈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차원에서 살며 하나님처럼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입술로 고백하고 시인하며 나갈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살 때 우리는 역사와 환경을 변화시키는 기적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운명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무력하고 무기력하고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이 탓을 말하든지 나라 탓을 말하든지 환경 탓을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주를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받들어서 꿈을 가지고 환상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입술의 담대한 고백을 가지고 위대한 창조적인 능력을 얻어서 운명과 환경과 역사를 변화시키는 주체적인 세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원하오니 오늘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도들이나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일어나서 보통 사람의 탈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운명과 환경과 역사를 변화시키는 주체 세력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